넣어서 군침 주르륵, 군침 주르륵 주르륵, 물향 쭈꾸미. 오, 좋아요. 오, 나 건방진 손가락질 어디 갔지?
가져오셨어요?
그거 must have야, 그거.
Oh my god.
있어. 쓱쓱쓱쓱. 이거 그때 뭐야? 처음에 우리는 그 홍진영? 홍진영 그 사랑의 배터리?
응?
거기 자기 언니가 와서 엄청 여기 명동의 더 식당에서 그지?
음,
그 꼬막 비빔밥이가 엄청 맛있게 잘 먹어가지고 우리 그때 먹고 완전히 막 칼국수하고 이거 먹고 막 콧땀 삐질삐질 하면서 엄청 맛있게 먹었잖아.
음.
<laughs> 짜잔. 꼬막 비빔밥. 짠. 한국에 왔으니 한식을 먹어야지. 자고로 한국 사람은 한식.
먹어야지.
전에 중식 맛있다고 하더니 그새 갈아탄 봄이. <laughs> 쓱쓱쓱쓱 비벼서 먹어야지.
먹어야지. 맛있겠다.
침 질질질질. 이거 꼬막은 중국에서 먹으면 냉동이라서 좀 별로거든.
음,
근데 이거는 생꼬막일지 냉동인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비벼서 먹어봅시다.
음.
지금 먹어야 되나요? <laughs> 지금
한 입,
잘 비벼지는데?
이제 PD님이 바뀌었어.
한 입 드셔야 돼.
<laughs> 20대 젊은 PD님으로 바뀌었어. <laughs> 짠.
먹방.
맛있어.
얌.
맛있어. 맛있어. 해물 칼국수. 이게 세트 메뉴잖아, 그지? 나름 가리비하고 뭐 들어있네. 역시 한국은 한식이지.
한국은 한식이지.
오. <laughs> 돌돌이 왜 손을 <laughs> 떨고 있냐?
오, 가리비.
왜 이렇게 손이 떨리냐?
떨고 있.
손이 왜 떨고 있어?
긴장해.
긴장했냐?
맛있다? 오, 불맛이 지대로. 오, <laughs> 진실의 미간이다.
맛있어. 이거 불맛 주꾸미 진짜 맛있다.
음,
얘 꼬막은 약간 냉동이야, 보니까 먹어보니까.
음,
근데 이거는 통통하고 주꾸미가
음.
불맛이 제대로야.
어,
이 집에 이거 많이 드세요. 이거 맛있어요.
조금,
그리고 이 고르곤졸라 저거 이거 피자. 얘는 어떻게 들 수가 없네. 이거 얘랑 같이 먹으라고? 매운 거랑 싸서 먹으라고?
음, 음,
그렇게 한번 먹어보자고. 원래 매운 거랑 이거 약간 느끼한 거랑 잘 어울리잖아.
음.
오케이, 좋아. 주꾸미. 와, 치즈 쫀쫀함이 장난 아니네. 매운 거랑 엄청 잘 어울려요. 요거 꼭 시켜 드세요. 같이. 그죠? 얘랑 불맛 주꾸미랑 고르곤졸라 화덕 피자 꼭 같이 드세요. 가격 얼마 안 하니까. 진짜 <clears throat> 내가 한국에 왔다는 게 실감이 되는 게 어떻게 음식이 앉자마자 나와. <laughs> 나오고 모든 메뉴가 10분 안에 다 나와. 그러니까 지금 먹는 게 너무 급해져서 <laughs> 힘들어. 천천히 먹고 싶은데 역시 빨리빨리 한국이네. 그래서 외국에서는 좀 답답하기도 하지. 이런 시스템에 너무 익숙돼 있다 보니까, 특히 여긴 또 관광객들이 많다 보니까 빨리빨리 드시고 나가야 되니까. 진눈깨비 오는데도 사람들이 제법 많네. 바지락 칼국수, 가리비도 들어있고 동죽조개인가? 뭐가 들어있어. 바지락 칼국수.
오, <laughs>
아,
눈알이 튀어나올 것 같아.
역시 한국이다.
오,
아, 엄청 시원해.
해장됨.
완전 시원해.
오,
이놈아, 시원하다는 말을 해줬어야지. 니가 한 그릇 먹고, 야, 시간 없어서 못 먹을 뻔했잖아.
<laughs> 엥?
완전 해장돼.
오, 오,
정말 시원해. 와, 명동 교자 너무 외국인들한테 핫플 됐어. 한국 사람들도 진짜 먹기 힘들다. 따뜻한 남쪽 나라 여러분. 오자마자 이렇게 폭설이 내려가지고 너무 좋아요. 강하지도 않은데 눈이 오면 이렇게 좋네요. 좀 전해주고 싶네요. 무겁지? 내가 가볍게 해줄게. 아, 캠퍼스에 눈이 내려도 참 예뻐. 오늘은 젊은 친구들이랑 명동 가서 그 우리 현빈 오빠 있잖아. 김 PD 오빠 버리고 <laughs> 현빈 오빠 나오는 영화 보고 뭐 이것저것 좀 활동을 하려고 하니까 시간이 없어서 요 가까운데 캠퍼스에 와서 이 학생들은 일찍 학교에 안 와. 오늘도 방학이기도 하고. 야, 내 세상. 우. 매년 찾아오는 다람쥐. <laughs> 올해도 눈사람을 친구로 선물했어. <laughs> 모자 어디 갔지? 얘 모자 있는데? 모자 바람이 날아간다? 학생들이 춥다고 목도리도 해주고 모자도 해주는데 얘도 이름이 있지 않을까? 금방 남학생들이 와서 눈 털어주고 간 거 내가 다시 분위기 <laughs> 낸다고 눈을 다시 <laughs> 쌓여줬어. 그리고 눈사람 친구 보고 막, 아, 친구 만들어줬네 하고 좋아했어, 학생들이. 아. 아그야, 새도 밝았으니 가방 하나 사거라. 선물이야. 좋은데. 오리를 엄청 애기하고 많이 만드셨어. <laughs>